할렐루야, 할렐루야. 사월 이십오일 화요 새벽 예배에 예배 자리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저희들이 구원을 받고 또 이 시간 이 자리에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저주신 그 은혜를 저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아낌없이 흘려보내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 시간 저희가 주님께 감사하며 오직 주, 주님의 그 은혜로만 살아갈 것을 이 시간 찬양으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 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 은혜 어찌 잊으리. 주 은혜 날 채우시네. 주 은혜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 오직 주의 은혜로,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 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 은혜 어찌 잊으리. 주 은혜 날 채우시네.
주은혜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 주은혜 날 채우시네. 주은혜 날 채우시네. 주은혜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 주은혜 날 채우시네. 주은혜 날 채우시네. 주은혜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 십자가 은혜로 십자가 은혜로 십자가 은혜로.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에 어둠을 뚫고 주님 제단 앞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교우들 하나님께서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기도 가운데 찬송 가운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받아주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간구하옵기는 원로 목사님이신 김상현 목사님 또 권혁주 장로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오월 사일, 오월 십육일 날짜를 받아놓고 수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도하며 기다리게 하시고 은혜를 간구하며 주님 앞에 소망을 두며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기술로 의사의 솜씨로 우리가 빌려서 수술을 받긴 합니다만, 그러나 생명의 근원자이신 하나님께서 직접 집도하시고 그들의 손을 붙잡고 세밀한 곳까지 실수함 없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하나님이 처음 우리의 생명을 만들고 주셨던 것처럼 그 이전보다도 더 강건한 모습으로 나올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또한 모든 수술 과정 가운데 주님이 눈동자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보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셨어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간증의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시험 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온 주의 교우들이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러한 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서봉란 권사님, 김광무 집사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집에서 재활치료와 또한 약으로 지금 견디고 있사오니, 인내하고 있사오니, 또한 완쾌되는 중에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지치지 않도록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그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며 기도로 나아가 하나님이 끝까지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외에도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 삶과 일터 속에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그 삶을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예배로 나아가는 귀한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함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깨달음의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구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 함께 교독할 때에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단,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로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다윗이 강성해지고 또 그 강성해짐은 주위에 온 이방 민족도 이제 굴복하게 됩니다. 그 결과로 다윗성이 지어지게 되고 또 점점 하나님의 그 말씀 약속대로 사울의 집은 망했고 다윗의 집은 강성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가장 강성할 때가 있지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다 이루어지고 또 바라는 것들이 다 실상으로 현실화되어졌을 때 가장 여러분이 하고 싶었던 게 무엇입니까? 이것만 하나님이 나를 응답해 주면, 내 기도하는 제목이 이루어지면 나는 무엇을 하겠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겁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살아오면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뭔가 부족함이 없을 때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지 한번 성찰해 보면서 이 말씀을 들어가면 좋겠어요. 다윗이 지금 남부러울 게 없습니다. 요 말씀 전까지만 해도 블레셋 전투에서 또 이기고 승승장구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성전을 짓지 말라고는 했지만 그러나 또 다윗이 하나님께 올리는 그 기도 내용들을 보게 되면 영적으로 육적으로 또 사회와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주변에 있는 상황으로 볼 때 다윗은 부족함이 진짜 없습니다. 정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강성합니다. 이때에 제일 먼저 다윗이 왕이 돼가지고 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벌써 이미 묵상을 했죠. 언약궤를 찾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회복하는 거에 더 관심이 있었더라 이겁니다. 신앙의 회복이 더 중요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 자기 스스로가 늘 언약궤가 지금 방치되어 있는 것에 대한 그 마음 가운데 부담감이 있었죠. 그것이 해결되지 않고는 아무리 다른 것들이 갖추어지고 또 모든 체계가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왕으로서 항상 그 언약궤가 신경이 쓰였던 모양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잘 먹고 아무리 관계가 좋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회복이 되지 않거나 아니면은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으로 가지 않거나 이러면 그것은 뭔가가 불안하고 불길한 거죠. 그런 게 오히려 불길하고 불안하고 느낌이 있다면 그건 아직까지 영적으로 살아있는 겁니다. 이래서는 안 되는데, 아, 내가 지금 예배를 이렇게 드리면 안 되는 건데, 아, 기도를 내가 너무 많이, 너무 안 하고 있네, 아, 내가 지금 말씀으로 좀 떠나고 있는 건가 하고 허망하고 허탈한 그런 느낌들이 있어야죠. 아, 그게 있는 게 아직까지 영적으로 살아있는 건데, 가장 잘 나가고 가장 주목받고 가장 강성하게 힘을 발휘하는 그 왕으로서의 위치에 다 섰는데 이제는 적들도 없어요. 이제는 그냥 자기 명령하에 모든 게 다 움직이고 있는 그 시기에 가장 먼저 다윗이 했던 일, 언약궤를 되찾아오는 거예요. 자, 이걸 볼 때 우리가 깨닫는 게 있겠죠. 말씀이 먼저 앞서야 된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채워졌을 때 가장 먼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는지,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뭘 했다고요? 사울의 집에 살아남은 자가 있느냐. 여러분, 사울의 집이라는 단어는요, 금기어예요. 그 당시 역사적으로 금기어예요. 전 왕조의 그 의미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사울의 집에 누가 살아있습니다, 사울의 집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오해받아요. 혹시 저게 지금 역모를 꾸미고 있는 건 아닌가. 이게 고대 사회에서는 더더욱 더 이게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만 해도 고려시대만 해도 이 왕의 그 씨가 이제 만약에 망하게 되면은 그 다음 역성혁명이라 그러죠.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건데 보통 일은 아니죠. 그러니까 사울의 집에 누가 살아남은 자가 있느냐 이랬을 때에 신하들이 그 말을 딱 들었을 때 얼마나 섬찟했겠어요. 그냥 이게 그냥 뭐 자상하게 아, 사울의 집안에 누구 살아남은 애들 없니? 이게 아니에요. 그렇게 안 들린단 말이에요. 밑에 신하들은. 아, 이게 지금 뭔 일인가? 이게 도살하려고 하는 건가? 이게 겁나는 거죠. 그런데 정반대의 오늘의 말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울의 집에 혹시 누가 살아남은 자 있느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말을 묻는 게 뭐예요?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지금 오늘 쭉 보면은 다윗이 지금 굉장히 한 사람 살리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내어놓잖아요. 그래서 살아남은 자 있느냐 그랬더니 이 사울의 종이 하나 있다. 그게 이름이 시바예요. 잘못 말하면 큰일 나요. 이게 시바인데, 아, 이게 나중에 이 양반이 이제 므비보셋을 모시는 사람이지만 먼 훗날 배반합니다. 그래서 어떤 목회자들은 또 여기에 므비보셋은 이름 별로 없고 시바라는 이름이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므비보셋을 이렇게 데려오는 이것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래갖고 또 믿지 않는 사람을 데려오는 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시바라는 이름이 이렇게 많이 기록이 돼 있고, 또 뭐 므비보셋은 딱 한 번밖에 안 나온다. 시바라는 이름은 뭐 네 번 다섯 번씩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은 그만큼 죽어가는 그 죄인을 주 앞으로 데리고 오는 게 이게 아주 중요한 것이다. 이래서 이름이 많이 불려졌다. 이렇게 설교를 하는 분들이 하, 참 많더라고요. 아유, 주여. 그러니까 이 본문의 맥락을 봐야 돼요. 왜 이 본문이, 이 내용이 사무엘이 이 본문을 등장을 시켰는지를 봐야 되는 건데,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그 다윗의 모든 돌아가는 일들을 보면은. 그러나 역사적인 배경과 그리고 그 당시 상황으로 또 고대 문화적으로도 접근을 해봐야 이게 정확하게 답이 나오는데, 어쨌든 시바는 나중에 므비보셋을 배반합니다. 그리고 절름발입니다라고 먼저 말하잖아요. 그거는 이게 해석가다, 해석가들에 대해 조금 약간 분분하긴 한데, 절름발이니이다라고 하는 이 말에 있어서 이게 사울의 집에 살아있는 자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예, 있습니다. 그래, 누가 있더냐? 예, 므비보셋이 있습니다. 라고 그냥 거기서 딱 끝나버리면 혹시라도 자기 마음 가운데 야, 이거 잘못하면 죽이는 건 아닌가? 혹시 멀쩡한 사람이니까 혹시라도 이 반역하려고는 하, 반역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 이래서 아마 시바가 그런데 절름발이에요 라고 하는 이 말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이 말을 했을 때는 아, 마음을 좀 가라앉히게, 이 사람으로는 어림도 없어요. 반역할 수가 없어요 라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하에 절름발이에요 라고 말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는 이제 시바의 마음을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모르죠. 그러나 나중에 배반하는 거를 보니까 혹시 그런 건 아니겠나라고 추론을 할 뿐이에요. 그리고 어쨌든 이 시바라는 사람이 그 이야기를 할 때에 절름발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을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데리고 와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 볼 때 사울의 집에 있는 남아있는 사람을 찾을 이유도 없어요. 안 찾아도 돼요. 그는 그냥 잘 강성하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사울의 집은 완전히 다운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 약속의 흐름을 타고 그냥 가면 돼요. 그런데 사울의 집에 살아남은 자가 있느냐 이랬을 때는 이 찾는 것 자체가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뭐라고 그래요? 내가 찾아지게 되면 내가 그 집에 뭐 한다고요? 은총을 베풀리라. 여기서 은총이라는 말은 히브리어의 헤세드라는 단어를 썼어요. 헤세드 많이 들어봤죠? 이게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사랑받을 만하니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받지 못하고 죽어 마땅한 자에게 베푸는 호의를 헤세드라고 하는 거예요. 자격과 조건이 없는데 거기에 은총, 은혜를 부여하는 것, 사랑을 부여하는 것, 이게 바로 헤세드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그 사람들의 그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헤세드를 내가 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사실은 역사적으로 혹은 인간적으로 볼 때는 절름발이든 뭐든 살아있으면 전부 다 죽이는 게 그게 고대 문화의 하나의 그 뭐라 봅니까? 흐름이에요. 그런데 지금 거꾸로 오히려 헤세드를 베풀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건 대단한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므비보셋을 앞에다가 이렇게 꿇어 앉혔을 때에 므비보셋아, 므비보셋이여 라고 말을 합니다. 이름을 불러줘요. 왕이요. 이미 사울의 집안은 망했고 왕가였기 때문에 이제는 다 패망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죽여야만 하는 대상이지만, 그래서 몰래 숨어 지내는 그 그 뭡니까? 마길의 집에서 몰래 숨어 지내는 그 므비보셋을 데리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므비보셋 입장에서는 역사적인 어떤 인간적으로만 생각을 했겠죠. 왜 나를 부를까? 나를 찾아가지고 숨어있는 나를 어떻게 알았을까? 하면서 시바의 말을 듣고서 데리고 오라고 할 때에 은총을 베풀라고 당신을 불렀어 라고 말해도 그게 믿어지겠냐고요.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는 믿어지지가 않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요? 무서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 이름을 불러주면서 두려워 말라 그러잖아요. 오늘 본문에 두려워 말라. 당연히 두려워하는 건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모든 은총을 다 너에게 베푼다. 그 은총의 내용이 뭡니까? 사울에 있었던 모든 전 재산을 다 너에게 도로 주겠다요. 헤세드의 실질적인 그 샘플이, 사례가 모든 사울에 있었던 모든 재산들을 다 너에게 땅이고 뭐고 다 주겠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하나, 왕의 식탁에서 같이 밥을 먹게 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물리적인 재산도 육적인 모든 그 필요를 다 도로 회복을 시키고 그 다음에 왕권까지도 신분까지도 회복을 시키는 거예요. 그 므비보셋 종, 그 고백을 하잖아요. 내가 종입니다. 저는 죽어 마땅한 종입니다. 종에게는 뭐 다른 게 없는 거죠. 그런데 자기를 뭘로 표현하냐면 죽은 개로 표현해요. 개도 사실은 굉장히 이 다운된 표현인데 그 다운된 표현에 또 죽었다고 하는, 죽은 개로 표현하는 거니까 이게 엄청난 거죠. 자, 이런 걸 볼 때에 그런 죽어 마땅한 그런 죽은 개로 표현한 그 므비보셋에게 이름까지 불러주고, 이름을 불렀다는 얘기는 종에게 원래 이름 부르지 않거든요. 근데 이 이름을 불렀다라는 얘기는 다시 동등한 관계로 지금 소통하고 있는 관계로 지금 회복이 되는 거예요. 이걸 볼 때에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은총을 베풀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것은 다윗이 도덕적으로 고품격이거나 아니면 성숙하거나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인격적인 그런 자질이 남보다 뛰어났다거나 그래서 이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철저히 요나단으로 말미암아요. 그러니까 언약을 체결한 요나단과의 그 약속을 지키고자 했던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그 요나단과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는 이거 하나로 다 이게 지금 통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팔 장 다시 넘어가진 않겠지만 거기 내용과 이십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거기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이미 요나단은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고 자기 아버지 사울이 점점 이제는 하나님이 버리셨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은 왕이 아니지만 왕의 기름을 받았지만 왕으로서 역할을 못하고 있는 그런, 그런 아무 힘없는 그러한 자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자기 친구지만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의 약속대로 흘러갈 거라고 믿고, 그리고 자기의 갑옷, 활, 칼 다 줍니다. 이건 뭐예요? 네가 왕이야. 하나님 너를 왕으로 세우셨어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자기의 그 왕세자의 그거를 버리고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 먼저 더 의미를 두고 다윗에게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 칼 가진 사람은 딱 둘밖에 없다고 그랬죠. 사울 왕과 요나단 딱 둘밖에 갖질 않았어요. 그건 뭘 상징하냐면 왕으로서만 갖고 있을 수 있는 칼이에요. 그거를 줬다는 거예요. 갑옷도 주고 활도 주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줬다는 얘기는 네가 이제 다음 왕이야. 하나님 약속대로 왕이 될 거야. 자, 그런데 네가 나중에 왕이 되고 잘 강성해지면 나와 우리 모든 집안을 좀, 우리 손자들을, 손, 손녀들을 다 살려달라, 헤아려달라, 은혜를 베풀어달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너를 하나님 약속대로 내가 먼저 믿음으로 나아가니 그 믿음으로 대한 결과로 우리 집안에 은혜를 베풀어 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할 때 다윗이 그렇게 하겠다고 언약을 맺잖아요. 이 언약이 바로 약속에 근거한 하나의 다윗이 므비보셋을 찾아서 모든 것들을 다 완벽하게 회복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사무엘하 구 장의 말씀은 단순히 다윗과 므비보셋의 어떤 만남을 통한 다윗의 일방적인 호의를 베푸는 그런 역사적인 사건 그 이상입니다. 이거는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비하고 있는 족보이기 때문에 다윗을 오늘 여기 다윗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대로 묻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죽은 개였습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이 먼저 나와가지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요구한 게 아니라 먼저 다윗이 므비보셋을 찾아 나섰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그 앞에 저는 죄인입니다. 죽은 개입니다. 라고 말을 할 때에 온전한 회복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셨어요. 헤세드가 우리에게도 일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헤세드를 받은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하면 돼요? 모든 게 회복이 됐고 특히 왕과 함께 식탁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신분의 의인으로의 상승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이야기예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욕할 때 뭘 욕했습니까? 죄인과 세리하고 밥 먹는 거 가지고 욕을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죽어 마땅한 죄인과 세리와 함께 밥을 먹는다는 얘기는 그들에게 먼저 찾아가셔서 그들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이 아침에도 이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먼저 찾아가 주시고 그리고 온전한 회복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의 헤세드를 누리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누렸을 때에 우리의 삶 속에 그 헤세드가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나한테만 머물러 있는 건 그건 헤세드가 아니에요. 헤세드의 그 속성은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에요. 흘러가는 게 속성이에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왔듯이 우리 또한 그 헤세드가 나를 통해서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한 흐름이 우리 한빛장로교회에 넘쳐서 정말 사랑의 공동체답게, 하나님의 사자답게, 대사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죽어 마땅한 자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헤세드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부어 보여주었듯이 우리 또한 그 사랑을 받아 오늘도 기도로 나아가며 중보할 수 있는 사랑의 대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저들의 개인적인 모든 기도들이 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데에 정말 보탬이 되고 협력하는 아름다움이 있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사랑하는 성도들, 먼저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찬송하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함께 연합할 수 있는 기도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